시편 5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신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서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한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로 돌파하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의 시편은 다윗이 지은 개인적인 탄식시입니다. 저희가 지난 두 주 동안 나누었던 다윗의 시편도 탄식의 내용을 닮은 시편이었는데 오늘도 연이어서 탄식시를 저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주경가들은 이 시편 또한 압살롬의 반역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압살롬의 반역이 완전히 일어나지 않는 그때 뭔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때에 다윗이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던 내용이 본시다, 이렇게 해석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처한 상황을 정확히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다윗이 자신의 힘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억울하게 보이고 너무 답답하게 보이는 상황 가운데 그가 어떻게 반응했는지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본시 안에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마음과 삶이 하나님께 합하지 않는다면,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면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없다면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 응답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응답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조금 더 이 시를 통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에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이렇게 다윗이 시편을, 그의 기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매 절마다 어떻게 시작하냐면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여호와여 이렇게 각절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이렇게 부르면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것처럼 다윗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토하며 간구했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소리를 크게 질러야 듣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태도를 통해서 하나님, 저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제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제 마음을 토합니다. 이렇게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는지. 그래서 1절 말씀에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이렇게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 알아줄 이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어요. 그 누가 제 마음을 알겠습니까? 제 속사정을 누가 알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나도 내 마음을 잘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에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아시지요? 제 마음 아시지요? 제 상황 아시지요? 이렇게 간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절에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의 시작에 그는 기도로 시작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루에 시작하는 시간에 기도하고 모든 삶의 순간마다 기도로 시작하는 사람, 그가 다윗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기도로 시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도로 시작하는 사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 제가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십시오. 인도해 주십시오. 늘 언제나 이렇게 겸손하게 맡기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4절부터 6절까지에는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했는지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4절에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싫어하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다윗이 알고 있었다. 즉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기준을 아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싫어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게 여기시는 것에 마음과 삶의 중심을 두려는 이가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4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죄악을 기뻐하지 않는다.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한다. 결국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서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어서 그 하나님과 악이, 죄악이 함께 할 수 없음을 다윗은 여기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만 했겠습니까? 내 마음 가운데, 내 생각 가운데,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다윗은 알고 그때 그때 회개하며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마음과 생각으로 살아보려고 부단히 애를 썼다는 것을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이 하나님께 합한 사람입니다. 5절부터의 말씀에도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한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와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만한 자, 행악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 이런 자들이 하나님께 결코 기뻐하시는 대상이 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눈앞에 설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눈앞에 설 수 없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얼굴을 대할 수 없는 자들이다. 감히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겠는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한다면 은혜를 입을 수가 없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자들은 결코 하나님이 예비하신 좋은 것들을 누리지 못한다, 이렇게 다윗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다윗은 자신이 무엇을 즐겁게 여기고 또한 무엇을 기준으로 삼고 삶을 살아가는지를 알고 있음을 여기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기준을 따라 살겠노라고 결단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7절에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나는, 오직 나는. 그래서 다윗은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그것에 근거해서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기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삶의 모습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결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결단만으로 그렇게 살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결단이 부족해서 실수를 할까요? 우리의 결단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일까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죄 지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 땅에 누구도 죄로부터 자유한 사람은 없어요. 우리가 물론 믿음으로 살려고 결단하고 노력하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나아가며 주님을 의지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연약함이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앞에 서게 되는 것은 내가 뭔가를 잘했기 때문에 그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서 서는 것입니다 라고 다윗은 여기서 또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결단은 결단대로 해요. 하지만 그 결단만으로 내가 그렇게 살 수 없다는 것을 다윗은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것은 내 결단에 의한 결과로서 내가 부끄러움 없는 모습으로 살아서 그렇게 당당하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 그 은혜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섭니다. 나아갑니다. 얼굴을 구합니다. 예배합니다. 이렇게 다윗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7절의 말씀 안에 정말 중요한 내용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기준을 알아 우리는 삶의 순간순간마다 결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단만으로 우리가 완전한 삶을 살 수 없다는 것 또한 인정하며 은혜 아니면 주 앞에 설 수 없음을 알아 언제나 겸손하게 은혜를 의지하고 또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다윗은 겸손하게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간구합니다. 9절부터의 말씀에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에 심이 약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말한 그들이 누구인지를 특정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누구라는 것을 특정하기는 쉽지 않지만 그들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입에 신실함이 없는 사람, 마음에 악이 가득한 사람, 입만 열면 그 마음에 가득한 악이 쏟아져 나오는 사람, 아첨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가까이에서 다윗을 고통스럽게 하고 위협하고 있다는 것을 이 내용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다윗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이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것으로 이것을 직접 응징하겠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십시오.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어떤 분노하거나 제가 어떤 방식으로 이것을 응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역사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판단이 늘 옳은 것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사람은 어떤 것을 판단합니다. 저 사람은 이런 것 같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아. 많은 것들을 판단하지만 모든 판단이 다 맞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내 판단의 실수가 많이 잘못됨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다윗은 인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 아시니 제 마음을 아시듯이 이 상황도 하나님 아시오니 하나님 개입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시오. 저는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여기서 말하는 것은 개인적인 원한을 갚아달라고 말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다윗의 이러한 시편에 나타나 있는 비탄시의 내용을 우리가 나누면서 마치 개인의 원한을 갚아달라 간구하는 것처럼 우리가 해석을 해버린다면 우리는 다윗의 신앙, 이 시편에 나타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을 너무 한쪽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들이 간구하는 것은 개인의 원한, 개인의 고통에 대한 앙갚음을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실 수 있도록. 그러니까 내 감정의 해소, 내 원한의 해소를 위해 개입하십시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하셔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야 됩니다, 이렇게 다윗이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초점은 언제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이 나타나는 것, 하나님이 나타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개입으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래서 그들 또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해서 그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그것을 다윗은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두 주 동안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 가운데 고백했던 시 내용을 나누었습니다. 그 내용의 주된 내용도 이와 동일합니다. 하나님 개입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응징해 달라는 게 아니에요. 저들이 하는 일이 잘못됐음을 깨닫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나라 이 백성이 이러한 갈등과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험해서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이것이 다윗의 간구의 내용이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때때로 내 아픔이 너무 커요. 내 슬픔이 너무 커요. 그래서 자꾸 내 슬픔과 내 아픔에 집중하다 보면 마치 하나님 원한을 풀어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것처럼 기도가 길이 잡힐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분명 확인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가 이처럼 어찌 보면 내 마음에서 그렇게 시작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정말 우리가 마땅히 나아가야 될 것은 내 감정의 해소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것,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마땅히 우리가 간구해야 될 내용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 기도를 하고 나니 결론적으로 마지막 부분의 내용이 뭐냐면 찬양이에요. 우리 11절과 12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로다. 아멘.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다 기뻐하는 거예요. 다 기뻐하는 거. 무엇보다도 다윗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다윗의 마음이 벌써 기쁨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또한 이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대면하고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은 이처럼 내 삶의 정황에 대한 마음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내 마음과 삶의 연약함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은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주의 영광의 얼굴을 대함으로 내 마음 안에 있던 그 모든 어두운 그림자들이 사라지고 기쁨과 감사와 소망과 확신을 갖게 되는 것, 그러한 변화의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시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그가 선포할 수 있었던 것처럼 이 시간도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힘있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를 힘들게 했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 역사하셔서 혹여라도 나를 찔렀던 사람이라도 혹여라도 나에게 상처를 주었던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변화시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이 다윗의 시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또 하나님께 나아갔던 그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그려보면서 하나님, 제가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이런 태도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기도를 통해 이러한 놀라운 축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주 앞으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시고 또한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가족들, 우리 성도들이 이러한 기도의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가족들, 우리 성도들, 특별히 내일 우리 다음 세대 수련회가 있는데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청년들이 이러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으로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내 자신의 마음 가운데 있는 다윗과 같은 슬픔과 답답함이 있다면 그것을 주님 앞에 완전히 내어 맡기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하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는 것을 우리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저 내 감정, 내 고통, 내 아픔, 내 문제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하고 그것에 중심을 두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단순히 내 감정과 내 상황을 해소하거나 원한을 푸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 가운데 역사하셔서 저의 믿음을 온전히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삶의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심지어 내게 상처와 아픔을 주었던 사람들까지도 역사하셔서 그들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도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가정으로부터, 우리의 공동체로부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